녹화를 시작하고요. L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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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3. 오, 개꿀이죠. 게임 좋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하는 거였네. 야, 응? 이렇게 물 쓰는 애가 무조건 장땡이었거든. 물로다가 one kill 내는 게 진짜 맛이 찰졌던 그런 기억이 있죠. 이것도 무조건 높이까지 올라가서 슛! 올, 좋았다. Range up. 벌써 목숨을 얻었죠? 미쳐버린 쌉. 뭐야? 오호, one kill은 어렵다. 먹어주고. 뭐야? 죽어라 이 대머리 자식. 좋았어. A만 먹으면 목숨 하나 더 얻죠? 사실 1스테이지는 어느정도 좀 날로 먹는 그런 경향도 있어. 아, 저게 안 죽네. 어, 아우! 이거 다시 찍기 마려운데? 너무 욕심부렸어요. 그럴 수도 있죠. 아, 근데 템 다 먹고서 죽은 거는 너무 크다. 까비요. 뚱뚱. 그렇지. 이런 식으로 one kill 내주면 됩니다. A 때 먹어야겠죠? 응. 바로, 오! 바로 투수 여러분들 나왔는데 여러분들 닮은 것 같지 않아요 이거? 게임 아까 전에 세팅하면서 봤는데 여러분들 닮은 것 같더라고. 바로 평캔 넣어주는 모습. 얘부터 이제 한방 남았죠 이제? 바로 한 방 남았고 던지면서 곧바로 들어가는 이 새끼야. <laughs> 아직까지도 몸이 기억하고 있죠. 그래도 저기다가 똑 들어가가지고 막 점수 작업을 할 수 있었. 맨날 뭐 공주 어디 끌려가고 맨날 공주가 제일 극한 직업이야.
여기선 이 수리검 쓰는 그 새끼가 제일 문제인데 앞으로 죽을 일이 참 많아서 이제부터는 이 숨겨진 비밀 같은 거는 내가 그 알고 있는 선에선 다 먹을게. 이 자식이 문제야, 이 자식. 걔를 우선순위로 죽여야 돼. 아, 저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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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가는 거 킹받네요. 이제 맨 꼭대기 가서 슈퍼 컨트롤 해주고. 오호! 피지고. 아, 이 연사 버튼을 써야 되나? <clears throat> 키보드라기 불편해. 간신히 살았다. 다 부셔놓긴 해야 되는데. 아, 그 파워업 좀 나오면 안 되나, 파워업? 달리기는 이미 있단 말이야. 나한테 가까이 왔을 때 죽여주는 게 포인트죠. 까비요? <laughs> 그래도 몸이 다 기억은 하고 있다. 어디에 비밀이 있었고 그런 거는 기억을 하네. 근데 어차피 이 게임 얘나 지금이나 원코인은 내 실력으로는 못했었어. 카멜레온이 진짜 어려워가지고. 피지고 피지고 이렇다. 이런 식으로 한 보스까지도 터치하면 돼요. <clears throat> 여기가 거의 보너스 스테이지 개념이었어. 여기도 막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죠. 안 되고 밟고 올라가는 건 좀 뒤에 나오지. 한 턴 쉬고 점프로 피하고 한 방 톡.
지금이니 지금 가지고. 점프키 한 번 잘못 누르면 날아가가지고 이제부터 비밀이 하나 있긴 한데 비밀 스킵할게요 그냥. 어차피 점수밖에 안 주는 거라서. 아! 이렇게 되면 가야지. 이렇게 되면 먹어야지. 맞아. 이제 여기서 다이렉트로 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로 가주면서 극한의 스킵충 한 마리 나오면 이제 이거 밟고 올라가야죠. 이렇게 해서 밟고 올라가고. 굉장히 쉽죠? 이 대가리로 먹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3, 2, 1. 아, 이거 좀 뽀대가 안 났다. 대가리로 다 먹었어야 되는데. 까비. 와, 명중률 보소. 뭐야, 혓바닥. 아, 카멜레온. 아, 여기부터 진짜 수많은 잼민이들을 울렸었던 그런 스테이지예요. 사실 여기부터는 공략을 몰라요, 저도. 아! 안 맞지 않았나? 왜 바로 죽냐? 아, 나도 one kill 노렸는데. 각 째고 있다가 내가 죽었네. 여기부터는 사실 나도 몰라, 이거 스테이지. 와, 근데 one kill 각이 어떻게 뜨네? 이거 all one kill play인가 있더만 저번에 보니까. 어디 비밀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냥 깨죠? 여기였나? 다음이었나? 여긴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확실한 거는 이런 식으로 했었던 기억이 났어. 아, <laughs> 다음에 먹었어야 됐나?
와, 파워업 개꿀. 아! 알파벳 E가 이미 있었죠. 운도 안 따르네. 오른쪽이었나? 너무 가물가물하잖아. 어딘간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여기가 R도 이미 있었죠. 그냥 돈슛 하자. <laughs> 톡. 이건 먹어야 되잖아. 아, 다행이다. 근데 얘는 못 먹지 않나? 까비요. X만 있으면 되는데. 되나 이거? <laughs> 야, 극한의 뇌지컬 플레이. 야, 극한의 뇌지컬. X반도. 근데 햇님아, 아직 시간 아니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다가도 할 수 있다. 응? 이제 카멜레온 진입. 근데 여기가 어차피 존나 어려워서. 아, 뭐야, 왜 죽어 이게. 아, 씨, 빨려 들어가는 거 무적 좀 노려보려고 했는데. 떨어뜨려서 데미지 먹여주고. 변하고 지리네. 오케이. 그래도 다음 보스가 토끼였나요? 그래도 쉽게 깼다. 그래도 그나마 두 마리 죽었네. 노다이는 어려워. 와, 진짜 피지컬. 와, 피지컬. 그렇지. 일부러 기다려. 난, 어? 알파벳은 못 참지. 점프 뛰면 그젝스 죽여주는. 게임은 날아다니는 친구들을 진짜 조심해야 돼. 한번 갇히면 못 나가는 거였나? 개 같네요. A는 없었죠.
어떻게 게임이 진행이 되고는 있는데 이 닌자년들을 제일 조심해야 된다고? 아, 달리기는 필요 없다고. 표창 피해주고. 와, 큰일 날 뻔. 어, 뭐야? 물에 빨려 들어가서 안 죽은 줄 알았는데. 억까보소. 토끼죠. 아, 토끼가 변화구가 심한 놈이라. 참고로 여기서는 그 스피드업이 없는 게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어요. 뭔가 내 경험상으로 그렇게 기억이 나네. 와, 저거 박스에 닿아도 죽진 않겠지? 아, 씨. 와, 박스에 닿아도 죽나? 저거 약간 나오기 직전에 죽어서 저렇게 됐나? 파워업 먹자, 파워업. 아니, 살짝 닿아도 죽네요. 까비요. 얘가 보스 잡을 때는 좋아. 물 쓰는 애가 보스 잡을 때는 막 두 대씩 때리니까 좋은 건데. 아니, 또 가다가 빨라져. 유도탄이야, 유도탄. 동심파괴 지리네. 방 커트 해주고. 뒤졌다. 점프 뛰었는데도 맞았다. 이 10년아, 저걸 어떻게 피하라고 저렇게 나오는 거야. 사거리는 필요 없는데. 아, 토끼 너무 어려워. 전혀 귀엽지 않은 그런 토끼구만. 한 대 남았나? 꺼져라. 뛰어나. 여기서 두 번이나 이으게 될 줄이야. 잘못했다고 빌어. 마지막이었나, 여기가?
어디였어? 아니 어디야 여기가. 아, 저 밟고 올라가야 되나? 이건가 보다. 아니 씨, 서러워서 살겠나. 서러워서 살아요? 대기 줌은 좀 아니지 않아? 대기 줌. 아니 이거 씨, 잠깐만요. 별로 순진하지 못한 게임이구만. 어떻게 지나가 여기를. 스피드업이 좋지 않냐? 와, 대기 좀 진짜 되게 간사한 거 보소. 진짜 영악하다 발판. 여긴 안 되지 않냐? 안 되잖아. 된 거 같은데. 하나 둘 점프. 점프킹 할 때처럼만 생각하고 하면 돼. <laughs> 생각보다 되게 모험을 하다가도 많이 죽네. 점프. 굴러다가도 못 제거하네. 이거는 밟고 올라가야 되겠죠? 점프력이 9덱이라서. 얘도 밟고 올라가야 되고. 뭐야 이건. 이럴 거면 뭐하러 저렇게 의문이 드네. 여기가 마지막이 맞았구만. 이 보스가 근데 막 토끼에 비하면 진짜 쉽기는 했어. 막 그렇게 어려운 보스는 아니었어. 가끔 가다가 몬스터가 아닌 불꽃을 뱉을 때 조심해야 되는데 가끔씩 막 불꽃을 뱉는 패턴도 있거든요. 그때가 조심해야 돼.
막 두 번 내뿜을 때였나? 조심하긴 해야 돼. 나오려나 이제? 위험해지면 얘가 그제서야 두 번씩 뺐거든? 아, 저거 왜 안 발사돼 저거. 그치, 저럴 때가 있단 말이야. 불이죠 저거? 그렇지. 저걸 조심해야 돼. 변화구가 있거든. 변화구가. 변화구 조심. 죽어라 이 대머리야. 그렇지. 와, 이 공주가 무슨 키가 이렇게 커. 미친. 어? 존나 커. 실화 이거? 키 존나 커요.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면 되는 게임이었고요. 진짜 추억의 게임이죠. 추억의 게임이야. GomPangMan 기록까지 세워주고. 잘하면 근데 좀 빌드 같은 거 깎고 그러면 one coin도 충분한 그런 게임이네요. 패턴 같은 거 카멜레온이랑 토끼만 제외하면 마지막 보스가 더 쉬웠던 그런 게임이었네요. 야, 진짜 메탈슬러그랑 합쳐가지고 킹오브 등등 수많은 고전 명게임, 오락실 게임이 진짜 이것저것 재밌는 게 많았는데 추억의 게임이었습니다. 이렇게 엔딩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보여드리고, 난 저 집게 보면 인형 뽑기가 생각나요. 인형 뽑기. <laughs> 아, Snow bros 2라는 게임이었습니다. 가끔 가다가 추억 삼아서 하셔도 좋을 게임 같아요. 수고했습니다.